대림절 넷째 주일 우리는 기쁨의 초를 네 개를 켰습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우리는 성서 일과를 따라서 마태복음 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성취되었는가 하는 이야기를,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사, 네 개의 그 복음서 가운데에 누가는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를 풀어나가기 시작하죠. 그래서 마리아를 통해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 말씀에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구원의 역사를 이 땅 가운데에 이루어 가셨는지를 이야기하십니다. 마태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을 이야기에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을 위해서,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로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사랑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임마누엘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 땅에 오신 주님은 죄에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메시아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어쩌다 어쩌다가 그냥 떠밀려서 이 땅에 오신 분 아니라는 거죠. 구원의 그 역사를 오랜 시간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준비하셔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 정점에 오늘 예수님은 요셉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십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우리는 사실 좀 당황스러운 이야기를 오늘 좀 듣게 됩니다. 이 요셉이 등장했을 때 요셉과 마리아는 정혼한 관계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유대인의 풍습에는 이 결혼을 하기 전에 먼저 한 일 년 전부터 먼저 정혼을 하고, 예, 법적으로는 결혼 관계였지만 육체적으로는 가정적으로는 아직 함께 합치지 않은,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에는 약혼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만 이 유대 문화에서는 법적으로 부부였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이 정혼한 관계였습니다.
그 정혼한 관계였던 그 마리아에게 먼저 천사가 나타나죠. 천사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성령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아마 그때 이 역사상 가장 천사들이 가장 바쁘게 일을 했던 그런 때였던 것 같아요. 너무나 바쁘게 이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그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데, 사실은 이 소식이 기쁜 소식임과 동시에 이 정혼을 한 여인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그런 소식이었죠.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어떻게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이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수 있는가? 그 상황에서 천사가 다시 요셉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마태복음은 천사가 요셉을 찾아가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 마리아에게 찾아갔던 그 가브리엘 천사처럼, 좋은 소식을 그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처럼 이 요셉에게도 찾아갔어요. 왜냐하면 이 마리아가 배가 점점 불러오면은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지 황당한 거잖아요. 정혼한 관계였는데 이 정혼한 관계여서 만약에 정혼한 관계가 깨어지, 깨어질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충분했던 거죠. 구약의 이야기로 따지면 정혼한 관계에 있는 여인 처녀가 만약에 임신을 하게 되면 구약에서는 돌을 던져서 돌을 맞을 그런 이야기고요. 돌을 맞아 죽을 그런 이야기고, 신약에서는 이 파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도 아, 조용히 파혼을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마음을 품고 있었어요. 그 상황 가운데에 천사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야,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읽으면 이 정혼한 젊은 여인, 이 처녀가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할 수 있었을까? 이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을 많이 합니다. 근데 성경은 어디에 집중을 하고 있냐 하면 오늘 말씀 십팔 절 말씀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어떻게 된 것인지, 구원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 가운데 오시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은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한쪽으로 생각이 치우치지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사람들의 생각에 치우침과 관계없이 그 구원 역사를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십니다. 우리가 인간이 유한하기 때문에 바람과 공기가 언제나 우리 주변에 존재해도 우리는 그것을 느끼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바람이 우리의 볼에 부딪히고 또 바람을 통해서 나뭇가지가 이렇게 흔들리는 거 보면서 눈으로 우리가 볼 때에 우리는 비로소 아, 공기가, 바람이 존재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태초로부터 이 땅 가운데에 함께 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나 임마누엘, 이 땅 가운데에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오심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 땅 가운데에 사람들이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요한복음 말씀 가운데서는 이렇게 고백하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진리와 영광이, 은혜와 영광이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한은요, 특별히 예수님 곁에서 그 예수님의 품에서 안겨 있었던 제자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어떻게 된 것인지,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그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인지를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보를 한번 꺼내셔서 주보 요약을 보시고 일 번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요약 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분으로 오십니다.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천사가 이제 요셉에게 나타난 것을 통해서 이 예수님의 오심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요셉에게 먼저 제일 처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요셉이 잠이 안 왔던 것 같아요. 요셉이 이 마리아가 잉태했다는 그 이야기를 알고는 잠이 안 왔어요. 밤늦게까지 깊이 골몰하다가 요셉이 잠이 들었습니다. 요셉이 잠이 들자마자 천사가 이 요셉의 꿈에 나타난 거예요. 아주 바쁘죠, 천사들이. 마리아를 데리고 와라. 그리고 혼인관계를 유지하고 법적인 부부가 되어서 아들을 낳으라. 아들을 낳아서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라는 이 이름은 구원자. 그 설명을 다시 한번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바로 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본문은 오실 예수님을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좀 잘 보십시오. 당시 로, 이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온통 관심은요, 어떻게 하면 이 로마에서부터 이 압제를 벗어날 수 있을까? 그래서 사람들은 간절히 간절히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 메시아가 오면 우리 이 이스라엘 땅이 로마로부터 독립을 하고 다윗의 왕권을 회복할 그 왕이, 메시아가 다시 온다라고 했던 그 구약의 약속이 성취만 된다면 우리 이 이스라엘이 이 로마, 그 압제하는 폭정을 일삼는 그 로마로부터 우리가 자유케 될 수 있을 것이다. 간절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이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요셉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로마의 압정에서부터, 로마의 폭압으로부터 구원할 자라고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에서부터 구원할 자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의 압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눈으로 보는, 눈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그 죄의 결과물입니다. 죄의 열매인 것이에요. 물론 예수님의 오심, 그 구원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그 일들 가운데에 구원으로 현실 가운데에 찾아오십니다. 그러나 성경은 더 깊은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이 땅이 죄의 권세 가운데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보이는 로마의 폭압 아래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권세, 죄의 압제 가운데에 있다는 거예요. 또 로마도 그 죄악, 사단의 정사와 권세의 권력의 한 일부분일 뿐인 거예요. 죄의 결과는, 이 땅 가운데 있는 죄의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합니다. 죽음과 고통의 역사가 끝이 없이 반복되고 전쟁과 다툼의 끝이 없습니다. 강자와 강자가 약자를 압제하는 것은 죄의 한 조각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역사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역사도 남북으로 갈라지고 또한 식민지 역사 가운데에서 끝나자마자 남북으로 갈라지고 남북으로 갈라진 그 나라 가운데서도 동서로 갈라지고 이념으로 갈라지고 서로 죽일 듯이 싸우고 있는 것이 우리의 역사의 현실입니다. 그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씀이에요. 구원자로, 구원자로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도 수많은 폭력과 중독, 또 학교 안에서도 왕따, 은따 해서 아이들이 학생에서, 학교에서도 얼마나 고통받는지 모릅니다. 죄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이 땅의 현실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리고 그 죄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그 현실 때문에 이 땅 가운데에 오실 수밖에 없었던, 그리고 구원의 역사를 펼치시고 한 걸음씩 이 땅 가운데로 다가오고 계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실 수 있게 바랍니다.
죄악과 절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구원하실 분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땅의 죄의 문제를 그 죄악으로부터 구원하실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 나라 그 평화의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 평화의 왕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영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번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는 본문의 말씀에 대해서 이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약속의 말씀을 이루심으로 오십니다. 마태복음은 특별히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시면서 이 오심이 구약으로부터는 약속의 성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이 뜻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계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우리라고 하는 임마누엘 할 때 이 누에 우리라고 하는 이 우리가 누굽니까? 성경 말씀이 기록될 때 이 구약 성경에 이사야 선지자가 쓰고 있었던 우리라고 하는 말의 주인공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냥 바로 우리에게 바로 적용하지만 성경 말씀은 성경 본문에 먼저 적용되고 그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질문을 해야 됩니다. 임마누엘하고 했을 때 이 이사야 선지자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우리라고 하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일까? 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고 있는 이 말씀의 예언은 바로 아하스라고 하는 왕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구체적인 말씀을 더 길게는 못 드리고 설명은 길게는 우리 금요 기도회 때 한번 좀 길게 설명을 다음에 하도록 하고요. 이 아하스 왕이 아하스 왕 시대에 북왕국 그 북왕국과 또 아람왕, 아람왕 르신과 북왕국의 베가라고 하는 그 두 왕이 연합전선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강대국 두 강대국이 힘을 합쳐서 유다를 향해서 공격을 했어요. 이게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전쟁의 소식을 듣고 이제 두 왕국이, 한 나라와 한 나라가 싸워도 쉽지 않은데 두 나라가 힘을 합친 거예요. 이게 친구들 둘이 합쳐서 친구 하나를 괴롭히는 겁니다. 그 두 왕국이 이 전쟁을 위해서 찾아오는데 이사야 선지자 갑자기 아하스에게 찾아가서 징조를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라 하면서 권면의 말씀을 주세요. 그런데 아하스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아유, 필요 없습니다. 저는 아유, 징조도 하나님 말씀 필요 없어요. 괜찮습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때에 이사야 선지자가 주신 말씀이 바로 아들을 낳으리니 그 처녀가 잉태한 그 아들이 태어나서 자라기도 전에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아하스, 그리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사야, 그리고 그 공경, 그 전쟁의 공경 가운데 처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라고 하는 이 사람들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길을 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임마누엘이 아니고요. 말씀을 거절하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고, 실제로 아하스는 왜 하나님 말씀에 관심이 없었을까요? 갑자기 돌발 퀴즈인데, 왜 하나님의 말씀에 요거 말씀 퀴즈를 이렇게 맞추면은 또 제가 선물을 또 하나 우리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왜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징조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거절했을까요? 믿는 구석이 있었던 거죠. 아하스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위에 있는 강대국 앗수르라고 하는 더 큰 강대국에 의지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그 마음을, 아하스 왕의 그 마음을 잘 꿰뚫고 있었던 이사야는 아니, 아니야. 그 강대국 의지해도 그 강대국이 우리 도와주지 못해. 힘 있는 사람, 세상을 의지하고 있는 그 사람, 그들이 우리의 구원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해주기 위해서 오늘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과 환경 어둡고 때로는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어두워서 하나님 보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이 보이지 않는 그 시대 가운데서도 우리는 임마누엘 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구원의 역사를, 약속의 성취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 오십니다. 아멘. 꿈에 하나님의 사자 천사를 만난 요셉은 이제 꿈에서 깨었습니다. 자, 이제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꿈에 이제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를 데리고 와라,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은 천사가 알려준 대로 정혼한 마리아를 데려옵니다. 그리고 천사가 알려준 대로 낳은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이제 성취되고 있는 그 역사의 중요한 시점에 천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요셉에게 찾아갔습니다. 이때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하는 그 예언의 말씀을 바로 다윗의 자손 요셉이 순종함으로 인해서 성취된 것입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에 마리아와 함께 함께 마리아를 보호하고 마리아가 예수님 그 탄생에 그 준비를 하는 것처럼 마리아가 순종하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며 준비하고 기도함으로 순종함으로 마리아가 예수님의 구원 역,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순종했던 것처럼 또한 요셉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고 그 말씀을 받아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실하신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에 바로 이렇게 신실한 사람, 성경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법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구원의 역사를 펼쳐나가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의 선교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이루어가십니까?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가십니다. 여러분, 너무나 작게 보일 수 있어요. 우리의 순종이 너무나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면 요셉의 순종이 결코 작은 순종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알게 될 것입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요셉도 마찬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요셉과 마리아는 결코 작은 순종이 아닙니다. 자기의 삶을 걸고 자기의 모든 인생을 걸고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에 섬기는 작은 직분, 때로는 작은 부분, 작은 부분에서 보이지 않는 작은 섬김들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선교가 큰 교회와 큰 일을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겸손하게 요셉처럼 주님 주신 말씀을 마음에 품고 때로는 인내하고 때로는 겸손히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마태복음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죄를, 죄악 가운데에 방황하고 있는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으로 오신다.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이 땅에 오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순종하는 사람들, 그 하나님의 역사에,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작은 손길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며 기다리는, 구원 역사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